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 이렇게 또 토고사를 지내러 왔습니다. 정말 이 요즘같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특히나 사업이 많이 오고 가는 이 터진에는 이 터 앞에 이 들어오는 출입구라 그러죠. 이 출입구가 원활하게 잘 이렇게 이 사람들이 오고 가고가 되어야 되고 그 기운 자체도 많이 좋아야 됩니다. 이 터 앞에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상가집이나 아니면 결혼식장이나 여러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오고 가기 때문에 이 사업장에는 앞에 이 길문이 막히지 않아야 되고요. 오늘 여기 토고사를 지내러 왔고 이 터의 터대감과 이 사장님과 합수를 잘 받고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쭉 보시게 되면은 직접적으로 다 이렇게 정성을 많이 들였어요. 들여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정성을 많이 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또 이 터를 잘 빌어가지고 사장님 힘들고 어려운 시기 잘 넘기시고요. 그리고 삼재고에도 나가는 삼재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그 힘든 것도 잘 좀 이겨내시고 이 터 대감 합수 잘 받아서 사업 승부를 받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토고사를 잘 지내서 이 터에 또 안 좋은 기운들을 다 또 이렇게 소멸을 시키고 좋은 기운이 도울 수 있도록 잘 지내고 가겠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시기 많이들 전화도 오시고 또 상담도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 아무쪼록 영상을 보시고 힘내시고요. 힘들고 어려운 시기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누구고?
할머니 돼지고리.
돼지고리에서 이거 가져가자.
저거 서비스 있어요.
안 줄게. 기도할 때.
아니 그거 괜찮아.
그래야만이 합의가 합의되고 앞에서 딱 그렇지. 그래야만이 합의가 되고.
들고 올라가자고. 올라가자고. 올라가면서 옳지. 싹싹 들고 올라가. 올라가. 응, 자, 싹싹 갖고 내려. 그래갖고 나머지 딱 기재기.
이게 표시에서 말 많은 거 다 잠재준다. 걱정 마요.
네.
엮이고 섞인 것들 조금 기다리면은 본인한테 많이 숙여 들어올 사람도 있으니까 걱정 말라요.
네.
싹싹 풀어갖고 나와. 옳지. 밖으로 나와. 근데 니 잘났나 내 잘났나 마시고 장군님 여인 할매요 다 할배요 합의 동참했어.
받으라.
응? 동참했어 다.